안녕하세요. 양평 전원주택 전문 양평 집땅티비입니다. 오늘은 서울 접근성이 뛰어난 서종면에 입지하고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뒤로는 산이 감싸고 있고 앞으로는 문호천이 흐르는 배산임수에 입지하고 있는 전원주택이고 앞쪽으로 가림없는 전망을 확보한 것도 특징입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시죠. 전원주택 앞쪽에는 이렇게 잔디 마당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부 디딤석도 조화롭게 놓여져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곳곳에 화단들 예쁘게 꾸며져 있습니다. 전원주택의 컨디션도 굉장히 깔끔한데요. 준공된 지도 오래지 않았고 주말주택으로 쓰다 보니까 사용감이 적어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내부는 이따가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시죠. 마당 한쪽에는 이렇게 야외 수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마당에 있는 나무나 잔디나 이런 거 관리하기 용이하고, 마당 한쪽에는 화덕이 있어서 뭐 백숙이나 이런 거 끓여드실 때 외부에서 좀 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곳곳에 여러 가지 나무들이 굉장히 잘 꾸며진 정원이 특징인데요. 반송나무를 비롯해서 단풍나무 뭐 등등 여러 가지 나무들이 예쁘게 꾸며진 전원주택입니다. 주변으로는 우리 전원주택 말고도 이웃 전원주택들도 있다 보니까 외롭지 않은 전원생활이 가능하고, 단지 내 도로 끝집에 입지하고 있다 보니까 좀 더 프라이빗한 전원생활이 가능한 전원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이 이백칠 평으로 꽤 넉넉하다 보니 마당도 굉장히 넉넉한 모습 볼 수가 있죠. 물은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고 정화조가 인입되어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주차는 대문을 열고 마당 안쪽에도 두 대 이상 주차가 가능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소개하는 전원주택은 단지 내 도로 끝집이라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집 앞으로 여유있게 주차 가능합니다. 주차 걱정은 크게 하지 않으셔도 좋은 입지를 가진 전원주택입니다. 또 전원주택 하면 텃밭을 빼놓을 수가 없죠. 전원주택 측면으로 이렇게 텃밭 공간도 갖추고 있어서 가족들의 먹거리 유기농으로 여기서 재배가 가능합니다.
전원주택 앞쪽에는 데크 공간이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상부에는 또 비가림막이 있다 보니까 좀 더 공간 활용하기가 용이하죠. 데크에서는 우리 마당의 나무와 산세가 어우러진 시원한 전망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데크가 넉넉한 만큼 바베큐는 데크에서 해결이 가능한데요. 여기 끝쪽에 이미 그릴 같은 게 있죠. 이곳에서 바베큐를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는 또 썬룸이 있거든요. 썬룸은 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당과 전망 보시고 이제 전원주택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현관입니다. 현관 왼쪽에 붙박이 신발장 그리고 전면에 중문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의 면적은 삼십이 평으로 일 층에는 방 하나, 거실, 주방, 욕실로 꾸며져 있습니다. 거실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거실 천정이 높습니다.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높은 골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거실 한쪽에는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겨울에 좀 더 운치 있게 그리고 따뜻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전면뿐만 아니라 상부 그리고 측면에도 창이 있는 전원주택이고 내부에서 외부에 멋진 조망이 가능합니다. 전원주택은 이천십구 년 일월에 준공된 전원주택으로 앞서 밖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주말주택으로 사용하던 전원주택이다 보니까 사용감이 적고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전면에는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배치가 되어 있고 후면에 주방, 그리고 측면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 김치냉장고 뭐 여러 개 두고도 공간 넉넉하죠. 그리고 이쪽에 다용도실하고 연결된 썬룸 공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겨울에서는 이 공간에서 바베큐를 즐기시거나 아니면 차 한잔 즐기시는 공간으로 활용해도 좋겠죠. 외부 데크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이동 시 동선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썬룸 내부 창은 개폐가 가능하다 보니까 날씨에 따라서 좀 더 열고 닫고 하기 편하겠죠. 본 전원주택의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첫 번째 방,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두 개의 창으로 채광을 확보하고 방 사이즈가 좀 넉넉한 편입니다. 주말주택 아니라 실거주하셔도 부족함 없는 넉넉한 거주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벽면 한쪽에는 이렇게 붙박이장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죠. 그리고 여기가 본 전원주택의 욕실입니다. 샤워 파티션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이 층은 거실 없이 바로 멀티룸 형태로 되어 있는 모습 볼 수가 있는데요. 넉넉한 공간을 확보하고 있다 보니까 여기도 가족 구성원이 많이 왔을 때 침실처럼 활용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층 외부 테라스도 썬룸으로 멋있게 꾸며 두었는데요. 가족들의 휴식 공간 또는 나만의 홈바처럼 만들어서 사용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원주택 이 층까지 모두 살펴봤습니다. 부동산 요약 정보 그리고 가격 정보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양평군 서종면에 입지하고 있는 가성비 좋은 전원주택 보여드렸는데요. 깔끔한 컨디션과 멋진 썬룸을 가지고 있는 전원주택입니다. 주말주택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이지만 실거주하셔도 좋겠죠. 오늘 소개한 이 전원주택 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미리 예약전화 주시고, 본 전원주택 이외에도 양평 전지역 다양한 가격대 다양한 전원주택이 있습니다. 어떤 전원주택 찾으시는지 연락 주시면 손님께 맞는 최적의 전원주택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전월세 문의도 많이 하시는데요. 전월세 매물은 저희 양평 집땅 홈페이지에 잘 정리해 두었습니다. 홈페이지도 한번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